사고하면 가장 먼저 떠오른 단어가 바로 교통사고가 아닐까요? 세계보건기구의 발표에 따르면 세계에서 매일 수백만 명이 교통사고로 다치고 삼천오백 명 이상이 목숨을 잃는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면서 꾸준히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은 교통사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와 차의 사고, 이륜차 내지는 보행자와의 사고, 운전자의 부주의에 의한 단독 사고까지 자동차가 넘쳐나고 있는 요즘 누구도 교통사고로부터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는 현실입니다. 국내 연간 교통사고 건수가 해마다 백만을 넘어가고 있는 가운데 교통사고 환자 중 한방 자동차 보험으로 치료받은 환자 수가 이 년 동안 백오십 퍼센트 이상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한방의료기관 자동차 보험 치료 만족도 조사 결과 절반이 훌쩍 넘는 인원이 만족하거나 매우 만족한다고 응답했으며 이 같은 점유율 상승은 전반적인 한의치료에 걸쳐 자동차 보험에서는 환자가 부담하는 별도의 치료비가 발생하지 않으면서 치료 효과를 경험했기 때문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의계와 심평원에서는 자동차 보험 환자의 오십 퍼센트가 목염좌나 요추염좌 등 대부분 수술을 요하지 않는 질환임을 감안할 때 비수술 보존치료인 한의진료의 특성과 맞물렸을 거라는 분석입니다. 더불어 대한한의사협회에서는 교통사고 영역에서 환자들의 한의치료 선호가 계속해서 증가함에 따라 한의진료 건강보험 급여화를 조속히 시행하는 것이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의학뉴스 박지훈입니다.